2022년 1학년 2학기 기말고사 14번 문제입니다. 이화여고. 자, 유리함수 f랑 g의 그래프를 각각 x축 방향으로 평행이동시키면은 x분의 1과 일치하고, 그리고 f랑 g와 각각의 역함수는 다음을 만족시킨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 fx랑 gx의 그 디자이너를 준 거죠. 디자이너. 그러면은 fx를 이렇게 한번 세팅을 좀 해볼게요. Fx는 네, 뭐 평행이동 x축 방향으로만 이동시키면 일치한다 라고 했으니까 x의 절편이 어디 있는지 모르죠. 아, x의 절대 그 뭐야, 점근선. 그럼 x 마이너스 a분의 1. 아, 문제에서 m이라고 줬네요. 이렇게 세팅할 수 있겠고, 그 다음에 gx는 x 마이너스 n분의 1 이렇게 세팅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은 이제 식을 한번 세워볼게요. 자, 일단 점근선의 교점이 n, 0, 얘도 n, 0인 거고 하니까 역함수까지 한번에 일단 구해보면은 네, x분의 1 더하기 m 이렇게 되겠죠. 0, m이 점근선의 교점으로. 그 g inverse x 같은 경우에는 x분의 1 더하기 n 이렇게 되겠죠. 0, n 이렇게. 자, 그러면은 하나씩 해봅시다. 자, f분의 1은요 x-m이고 여기에서 g분의 1을 뺐으니까 x-n을 빼게 되면 나오는 게 마이너스 m 더하기 n이고 얘가 마이너스 2가 됩니다. 자, f inverse x랑 그 다음에 x분의 1을 더한 것은 x분의 2 더하기 2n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렇게 날아가게 되고 m은 2n이라는 거를 알 수가 있겠네요. 그대로 이 친구랑 연립해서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n은 마이너스 2가 되고 n은 2, m은 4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두 개 더해주면 정답은 3번이겠죠.